안녕하십니까. 방키호테의 불교 미스터리 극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제2화 석가종족은 어떤 인종이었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석가모니가 속한 석가종족에 대해서는 두 가지 의견이 대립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유럽인의 조상으로 알려진 아리안이라는 설입니다. 서구의 학자들은 대부분 이 설을 지지하고 있지요. 둘째는 몽골이나 티베트 버마와 같은 아시아계 인종이라는 설입니다. 일부 학자들이 이 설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결정이 쉽지 않으시죠? 그렇다면 기존의 두 가지 주장에 대해 좀 더 살펴보시고 결정하시지요. 18세기 유럽의 학자들은 인도로부터 입수한 고대문헌 베다를 통해 산스크리트라는 언어를 알게 되었습니다. 산스크리트어에 대한 집중적인 연구를 통해 학자들은 이 언어가 유럽 언어들의 근원임을 밝혀내었습니다. 이에 학자들은 인도-유로피안이라는 단어를 만들었지요. 이 단어는 인도-유럽어족, 즉 인도-유럽어를 사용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더욱 중요한 점은 베다를 만든 고대인들이 서력 기원전 1500년, 즉 지금부터 3500년 전 무렵부터 힌두쿠시 산맥을 넘어 인도로 들어가기 시작한 유목민족의 후손인 것입니다. 이들은 베다에서 스스로를 고귀하다고 표현했지요. 여기에 착안한 유럽의 학자들은 이들을 고귀한 사람들, 즉 아리안이라고 불렀습니다. 따라서 아리안은 당연히 인도-유럽어족이 되겠습니다. 생명은 물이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이 점은 인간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큰 강을 중심으로 해서 문명이 형성되었습니다. 길이 2900km, 유역 면적이 116만 제곱킬로미터가 넘는 인더스강에도 사람들이 몰려들어 문명을 만들었습니다. 수천 년 동안 땅속에 묻혀있다가 1921년부터 발굴된 인더스 문명은 기반 시설을 잘 갖춘 도시들이 수십 개나 되었습니다. 그런데 1000년 이상 지속된 것으로 추정되는 이 인더스 문명이 갑자기 몰락한 시기가 아리안이 인도로 들어오기 시작한 시기와 겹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침입자인 아리안이 전쟁을 통해 원주민을 몰아내고 인더스 문명도 파괴했다는 주장이 사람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전쟁이나 전투의 흔적이 전혀 발견되지 않아 이 주장은 설득력을 잃고 있지요. 지금은 기후변화를 통한 원주민들의 집단 이동이 인더스 문명의 갑작스런 몰락의 원인이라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아무튼 서구의 학자들은 아리안이 드라비다족이나 문다족 등의 원주민이 살던 땅을 차지하면서 나라를 세웠다고 추정했습니다. 그들은 나아가서 석가모니가 속한 종족도 이렇게 자리를 잡은 아리안의 일파라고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석가종족도 아리안이 만든 베다 문화권, 다시 말해 산스크리트 문화권에 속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석가종족이 아리안의 사성계급 가운데 하나인 크샤트리아 계급이었다든지 불경에 아리안 계통의 언어가 사용되었다는 것 등이 그 증거입니다. 이에 반대하는 학자들은 불경에 등장하는 석가모니의 직계선조들은 아리안 계통이 아니다. 불경에 묘사된 석가족의 안색은 청동빛이고 눈과 머리카락은 검은색이다. 석가종족의 근친종족인 리차비족이 티베트의 장례 풍습과 사법 절차를 사용했다 는 등의 근거를 제시하며 석가종족은 아시아계 인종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불경에 의하면 원래 석가종족은 인더스강 하구에 살았다고 합니다. 그 무렵 감자왕에게는 첫 번째 부인에게서 난 장남과 둘째 부인에게서 난 4명의 동생들이 있었지요. 문제는 장남보다 동생들이 더 똑똑하고 재능도 뛰어났다는 것입니다. 자연히 왕위 계승 문제가 발생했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 동생들이 나라를 떠나게 되었지요. 4명의 형제들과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은 북쪽으로 이동한 다음 히말라야 산맥의 기슭을 따라 동쪽으로 가다가 살기 좋은 땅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땅에 세워진 성에는 예전에 여기서 수행했다는 선인의 이름인 카필라라는 명칭이 붙었지요. 이렇게 해서 카필라바스투, 즉 카필라성이라는 고유 명사가 생겨났고 이는 곧 나라 이름이 되었습니다. 집 나간 아들들이 무사히 정착해 나라를 세웠다는 말을 들은 왕은 그들을 가리켜 샤캬, 즉 석가라고 했습니다. 이를 전해들은 왕자들 무리는 자신들을 샤캬라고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카필라바스투의 건국자들에게 석가라는 종족명을 붙여준 이 왕의 이름은 감자왕입니다. 여기서의 감자는 고구마나 감자의 감자가 아니고 설탕의 원료로 쓰이는 사탕수수를 말합니다. 이는 석가종족이 원래는 인더스강 하류에서 사탕수수 농사를 주업으로 삼던 사람들이었다는 추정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감자왕, 즉 사탕수수왕이 석가모니의 7대 조상임을 고려하면 그는 서력기원전 700년 무렵의 인물이라고 추정됩니다. 이때는 인더스 문명이 망한 때로부터 또 아리안이 들어오기 시작한 때로부터 800년 정도가 지난 시기지요. 이는 그가 힌두쿠시 산맥을 넘어온 사람일 수도 있고 조상이 살던 땅으로 되돌아온 원주민일 수도 있음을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그가 명궁이었다는 것입니다. 불경에 의하면 석가모니 역시 명궁이었습니다. 그는 카필라바스투의 왕자 시절에 야쇼다라라는 신부를 얻기 위한 활쏘기 시합에 참가했지요. 여기서 고타마 싯다르타는 활을 쏘아 십리 간격으로 놓여있는 7개의 북을 관통시켰답니다.
화살이 28km를 날아간 것도 놀라운데 그 과정에서 북을 이루는 가죽 14장을 관통했다는 것은 도저히 믿기 힘든 일입니다. 뭐 그만큼 활을 잘 쏘았다는 표현이라고 봐야겠지요. 강대국 코살라의 성읍국가에 불과한 카필라바스투를 공격하지 못한 것도 말을 타고 달리며 강력한 활을 쏘아대는 카필라의 기마궁사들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스키타이 전사의 특징이 활을 잘 쏜다는 것입니다. 들판에서 유목에 성공하려면 목초지를 잘 찾아야 하지만 가축을 노리는 맹수도 잘 물리쳐야 합니다. 이에 적합한 무기가 바로 활이었으니 스키타이의 명궁이 많았겠지요. 또 하나 눈여겨봐야 할 점은 스키타이가 아시아 인종에 속한다는 것입니다. 중앙아시아 지역에서 발견된 그들의 무덤인 쿠르간에서 나온 인골들의 DNA를 검사해보니 아시아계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나중에 불교가 북방아시아로 전파되어 나간 길은 주로 스키타이의 활동 무대였습니다. 우리에게 서역이라고 알려진 중앙아시아의 각국은 스키타이나 스키타이의 혼혈 민족들에 의해 세워졌으며 불경을 비롯한 수많은 불교 문헌들이 그들의 언어로 만들어졌지요. 자기 조상들 가운데 한 사람이 세운 불교라면 이를 적극적으로 보호하고 전파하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점들을 감안하면 석가 종족을 인도로 들어온 스키타이의 일파로 보는 것도 일리가 있겠지요. 아무튼 석가 종족을 왕족 스키타이로 가정하면 모두 크샤트리아 계급이었다는 것, 활을 기가 막히게 잘 쏘았다는 것, 같은 유목민의 문화인 산스크리트 문화를 받아들였다는 것, 족내혼을 통해 혈통을 지키고자 노력했던 것 등도 모두 이해가 됩니다. 또 얼굴색이 청동빛이고 눈동자나 머리카락색이 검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대의 스키타이에는 이런 인종들도 있었으니까요. 자, 이제 선택의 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은 석가종족을 유럽인의 조상으로 알려진 아리안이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몽골이나 티베트 버마와 같은 아시아계 인종이라고 보십니까? 좀 더 생각해 보시겠다고요? 그런 분들은 김정민 박사의 단군의 나라 카자흐스탄이란 책이나 관련 유튜브를 보시기 바랍니다. 스키타이에 관한 최신 정보가 가득 들어있으니까요. 사실 석가종족의 정체성을 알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석가모니가 남긴 사리에 대한 DNA 검사를 실시하는 것입니다. 불사리를 가진 불교 교단에 그것을 촉구해 봅니다. 그럼 이것으로 방키호테의 불교 미스터리 극장 제2화 석가종족은 어떤 인종인가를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